오늘은 오행 배속표 음양오행 드디어 첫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행에 대한 이해를 하려면 음양을 알아야 되고, 또 음양은 또 태극에서 나왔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고, 태극은 아무것도 없는 무소유, 허공, 우주, 무극에서 나왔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데, 그 무극과 음양오행 천지인에 대한 것은 다음 시간에 자세히 해드리고, 오늘은 오행의 배속표에 집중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공부하실 핵심은 오행에 대한 암기가 아니라 오행을 기운으로 느끼는 겁니다. 이해하고 느끼는 거여야지. 아, 목성을 나무라고 했구나. 그러니까 목성은 나무네. 나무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해석할 수 있고 일상에서 끌어들여 와 가지고 느낄 수 있는 다양한 그 컨텐츠가 제한이 돼 있어요. 그래서 목성은 그러한 기질이구나, 그러한 느낌이구나. 그럼 우리 일상에서 이렇게 생각을 넓힐 수가 있겠네 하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물상에 대한 암기가 아니라 기운으로서의 느껴져야 한다는 얘기죠. 우선 행성들이 태양을 중심으로 해서 많죠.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 명왕 쭉 나가는데, 왜 행성들이 많은데 왜 오성으로 정했냐? <clears throat> 사람의 손가락이 5개이기 때문이에요. 얼굴이 오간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이에요. 눈, 코, 입, 응? 혀, 하고 귀. 발가락도 5개. <clears throat> 사람 안에 있는 4기혈 중에 3개의 혈이 있는데 단전, 중전, 인당, 이걸 내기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외기가 있는데, 외기는 손바닥에 장심혈, 발바닥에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용천혈 있죠. 그래서 이 발바닥 손가락, 여기가 외기혈이에요. 가장 천지의 기운을 가장 예민하게 느낄 수 있는 혈이에요. 그 중에 손은 허공을 만지니까 양기를 가지고 있고, 발은 지기에 땅의 기운을 받으면서 걷기 때문에 그 용천혈은 음기예요. 그래서 음기, 신장의 음기의 음기는 신장혈이죠. 그래서 발바닥에 신장의 기운, 물의 기운, 정력의 기운을 좋게 해주기 위해서 이제 남자들이 옛날에 장가갈 때 용천혈을 방망이로 이렇게 두들기고, 그리고 이제 하룻밤을 보냈던 그런 게 있죠. 그래서 일단 음양과 오행, 이 오행 5가지가 우리 몸에서부터 출발을 한다라는 걸 이해하시고, 제일 먼저 계절을 이야기하겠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있죠. <clears throat> 목성이 제일 먼저 시작을 해요. 그래서 봄에 새싹이 이렇게 올라가죠. 겨울에 얼어붙은 땅을 뚫고 올라오는 게 목성의 기운이에요. 꽃도 이렇게 움츠려 있다가 샥 피는 그런 기운이고, 피고 올라가는 기운. 태양의 양분을 받아서 태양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 가장 밝은 태양의 기운을 받기 위해서 계속 그곳으로 뻗어 올라가는 나무의 기운. 방향은 자꾸 이렇게 바깥쪽하고 밝은 쪽으로 이렇게 뻗어 올라가는 그런 기운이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화성은 여름을 의미하죠. 봄에서 여름으로 지나가는데, 봄은 육체적인 성장하는 기운을 이야기해요. 그리고 화성은 어떤 열매를 성장시키는 거예요. 생명의 근본을 숙성시키고 확장시켜서 사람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결실을 이렇게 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어떤 영업기획을 짜면은 여기는 이제 본격적인 영업을 해서 크게 키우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는 거죠. 가을이 되면 이제 금성의 기운이 시작을 하죠. <clears throat> 여기서 성장시킨 것을 여기서는 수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완제품을 만들어내는 거죠. 요 단계는 완제품이 아니죠. 숙성이 덜 됐으니까. 여기서 숙성을 거치고 이제 농협에 들어가서 박스 포장해서 출하를 하는 그런 결실의 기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땅이 이제 봄, 여름, 가을을 다 일을 하고 나니까 이제 땅도 쉬어줘야 또 그 다음 해에 땅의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겨울은 겨울잠을 자는 시기예요. 자연이 잠을 자고 땅도 잠을 자고, 그래서 수성이 겨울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방향으로는 사방이, 이런 표시는 많이 보셨죠. 이렇게 북쪽이죠.
남쪽, 동쪽, 서쪽. 여기서부터 목, 화, 금, 수 이렇게 돌아가요. <clears throat> 토성이 이제 빠졌잖아요. 봄에서 여름으로 갈 때 한 달 동안 15일은 봄의 기운, 지나면 15일은 여름의 기운이 시작을 하고 여름을 알려요. 자연에게, 우리 피부에게, 우리 가지고 있는 이 주파수, 이 감각에게 알려줘요. 15일 봄, 15일 여름. 자, 이제 봄이 끝났어. 준비해. 자, 여름 시작해. 이제 알겠지. 이렇게 알림 기능을 해줘요. 알람. 응? <clears throat> 토성이. 그 중간에 끼어 있는 그 환절기라고 보시면 돼요. 요게 봄, 여름 사이에 한 달, 여름, 가을 사이에 한 달, 이렇게 사이사이 한 달, 한 달 들어가니까 네 번이 들어가죠. 그다음에 봄, 여름, 가을, 겨울 두 달씩 들어가요. 인묘, 진사, 오미, 인묘, 진, 사오, 미, 신유, 술, 해자, 주. 이렇게 들어가죠. <clears throat> 그래서 네 번에 두 번씩 이렇게 들어가니까 총 합하면은 12달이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 토성만 진술충미 이제 4개월을 가지고 있고, 이제 서양 같은 그 개념은 이 토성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동양만 오행을 이야기하고 서양은 사원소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clears throat> 토성이 빠져 있으니까 봄이 다 하고 여름 넘어가고 가을 넘어가고 뭐 이렇게 좀 기계식이죠. 뭐 이렇게 중간에 거치는 환절기나 자연현상이나 이런 거 없이 그냥 기계처럼 탁탁 끊어서 바로바로 넘어가는 거죠. 네. 서양이 그래서 의학과 과학과 기계, 자동차 이런 거를 먼저 만들고 잘 만드는 이유가 그런 기계적인 생각을 잘 일으키기 때문에 그래요. 뭐 동양은 그런 물질을 만들어내는 기계 차원보다는 정신적인 거, 이 물의 기운에 좀 가까워요.
물은 이제 막히면 이렇게 돌아가죠. 그냥 돌아가는데 그냥 뭐 로봇처럼 탁탁 꺾어서 가는 게 아니잖아요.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굽이굽이 그런 기운을 이야기하고 그런 이제 유연성을 이야기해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유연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저렇게 생각할 수 있고 생각에 대한 확장이 굉장히 커요. 그러다 보니까 기계를 만드는 것보다는 어떤 정신사상과 인간이 어떻게 머리를, 뇌를 수련을 해가지고 우리가 밝게 살 수 있는가, 이렇게 자유, 평화, 하늘, 인간, 뭐 도에서 그 다음에서 유교 이렇게 넘어갔잖아요. 그런 그 하늘에 대한 도에 대한 수련을 동양에서는 뇌가 가지고 있는 유연성하고 이렇게 결합해서 만든 게 이 동양의 사상이에요. 이렇게 서양하고는 차원이 조금 다르죠. 이 토가 동양에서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 토에 대한 중용, 이 사상이 정말 이제 오행을 이렇게 돌려줄 수 있는, 생명을 돌려줄 수 있는 가장 또 중요한 또 물질이기도 해요. 그래서 방향은 해가 이렇게 동쪽에서 뜬다면 남으로 해서 서로 지잖아요. 그래서 제일 먼저 태양이 뜨니까 봄에 상징하는 목성이 되는 거예요, 이게. 남쪽으로 가면은 가장 덥잖아요. <clears throat> 12시가 되면. 여기가 화성이 되고, 서쪽으로 가면 해가 지잖아요. 그럼 일을 다 했죠. 다 했으니까 여기 금성이 돼요. 그다음에 북은 그냥 쉬는 거죠. 수성. 그래서 방향이 이렇게 되고, 토는 요 중간에 들어와 있어요, 여기. 나의 중간 위치에서 이렇게 방향을 바라보는 거지. 그래서 토는 중간에 서 있는 현 위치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1년으로 봤을 때는 사계절이 있지만 하루로 봤을 때도 또 사계절로 쪼갤 수가 있어요. 태양이 떠오르면 추운 수에서 따뜻한 기운으로 올라가죠. 그래서 여기는 따뜻해요. 여름의 기운이 딱 오면은 이제 제일 이글이글 거리잖아요. 여기는 뜨거워.
그래서 여러분이 약간 썰렁한 날부터는 샤워를 할 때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죠. 예, 기분 좋게. 근데 차를 마신다고 했을 때는 차가 또 그냥 따뜻하면 미지근하죠. 차 맛이 안 나죠. 우러나지도 않고. 그래서 그때그때 이제 필요한 기운인 건데, 여기는 차를 마시는 그 뜨거운 기운을 이야기해요. 여기는 사람이 피부가 좋고 몸이 좋고 적당히 따뜻한 기운, 무리하지 않으면서. 그 다음에 이 남쪽에 이제 오후 가장 뜨거운 그런 시점이 지나서 이제 해가 떨어지는 시점, 뭐 겨울에는 5시가 되고 지금 이제 여름이니까 한 7시 한 20분, 30분 되잖아요. 요 시점에서는 이제 차죠. 이 뜨거운 게 완전 식어서 차지는 거야. 찬 기운이 시작이 되고 찬바람이 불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한밤중에, 완전히 한밤중 12시 자정이 되면 여기는 아주 차, 아주 차인데 그냥 얼음이라고 표현할게요. 얼음. 찬 기운이 심해지면은 더 차지잖아요. 그래서 물도, 계곡물도 온도가 다르잖아요. 얕은 데는 그냥 차고, 아주 깊은 계곡은 발을 뭐 한 10초도 못 세고 얼른 빼잖아요. 너무 차니까. 이제 그런 기운을 이야기해서 하루에도 이런 온도 차이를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기후로는 풍서습조한이라고 있어요. 풍, 서, 습, 조, 한. 풍은 이제 바람을 얘기해. 그래서 봄을 상징하는 것은 바람이에요. 그래서 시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게 봄바람. 봄바람은 추워서 못 나오다가 밖에 막 나가서 노는 거예요. 아이들이 갑자기 막 대공원 가니까 막 기분 좋아져서 막 뛰어다니는 거. 어른들한테도 그런 작용을 하는 게 봄바람이죠. 여름에는 이제 서리, 더울 서자예요. 아주 덥다. 더운 기운을 이야기하고, 이 토성은 중간중간에, 이 중간, 계절 중간중간에 이 습한 기운을 한 번씩 뿜어. 그래서 습한 기운, 또 그 다음에 이제 장마철에 우기철에 해당하는 게 이제 토예요. 습한 기운. <clears throat> 네. 가을에는 땅이 마르죠.
땅에 이제 양분이 다 뺏기고 나니까 그냥 마른 토가 돼버려. 여기는 이제 옥토잖아요. 여기는 양기를 머금은 토고, 여기는 이제 마른 토가 돼버려. 그리고 한은 찰 한자를 얘기해요. 동토, 얼어붙은 땅. 망치로 쳐야 조금 흙이 움직이죠. 손으로는 절대 안 움직이는 그런 동토를 의미를 합니다. 색을 놓고 봤을 때는 청, 적, 황, 여기는 백, 그 다음에 흑, 이렇게 되는데, 설명을 하자면, 봄에는 이제 얼어붙어 있던 새싹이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녹색. 그리고 또 꽃이나 이렇게 보면 이렇게 푸른색 기운을 제일 먼저 품어요. 그래서 청록색, 청록색, 청록색. 네. 여름에는 붉은색 꽃이 피죠. 5월부터 6월 이렇게 해서 여기는 붉은색 기운을 의미를 하죠. 네. 토성은 땅이 가지고 있는 색깔이 황색깔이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약간 적갈색도 또 이 황색에 해당이 됩니다. 또 가을의 백색은 이게 사실은 이제 금이잖아요. 금이니까 너무 눈부시다고 해서, 너무 눈부시면은 노란색도 이제 하얀색으로 변해버리거든. 그래서 그런 백색의 의미인데, 만약에 이제 노란색, 아주 눈부신 약간 밝은 노란색 계통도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조금 어두운 노랑이고 황색 계열이다, 약간 탁하다, 그럼 여기에 해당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겨울의 수성은 어두운 흑색이에요. 수성이 왜 흑색이냐? 물인데 맑잖아요. 맑은데 왜 흑색이냐? 바닷물을 이야기를 해요. 바다 깊숙이 계속 몇백 메타, 몇 킬로까지 계속 들어가면은 그 다음부터는 어두워서 잘 안 보여요. 그래서 그런 바닷물의 기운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제 흑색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얼굴 해볼게요. <clears throat> 오행과 얼굴도 이제 관계가 있죠. 관상 공부를 하면 나오는 건데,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사주를 보는 데 있어서 또 역학을 보는 데 있어서 얼굴만 봐도 대략 알 수 있는 핵심이 나옵니다. 얼굴이 이 목성은 나무가 이렇게 곧게 뻗어 올라가는 기운이잖아요. 그래서 얼굴이 약간 이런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반듯하다. 반듯해서 이렇게 반듯하게 키워내는 그런 분야의 일을 많이 해요. 교육업이죠. 육성. 나무를 반듯하게 키워내는 것도 해당이 되고, 아이들이 새싹이라면 이 새싹이 바르게 피어오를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또 육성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자기를 또 육성하는, 자기 몸을 육성시킬 수도 있고, 또 마음 때문에 요즘 많이 힘들죠. 예, 마음고생. 예. <clears throat> 정신을 육성시키고, 또 이 안에 있는 스피릿, 영혼을 또 이렇게 육성시키는, 뭔가 학교나 뭐 종교일 수도 있겠죠. 육성이 콘텐츠예요. 그래서 이 얼굴형은 이제 곡직형이라고 하는데, 곡직, 쭉 뻗어 올라간다. 목성은 이런 형인데, 아, 육성이구나 라고 육성과 연관을 시키면 돼요. 연애를 해도 나한테 육성을 받을 사람을 만난다는 얘기지. 나의 가르침을 <laughs> 받을 사람. 내가 잔소리하면 알았어. 그게 모범이니까 그래. 나도 모범처럼 사는 게 좋겠어. 좋은 얘기 해주니까 감사해. 이런 사람 만나면 잘 살지. 근데 내가 육성해야 되는데 <laughs> 자기가 나보다 돈을 잘 번다고 무시하면 인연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목성은 육성이다. 그거 잊지 마시고. 화성은 불을 보면은 뭐 이렇게 장작을 이렇게 뭐 이렇게 해서 불을 이렇게 떼면은 여기가 불덩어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불이 막 이렇게 이렇게 날리잖아. 그래서 위로 올라갈수록 약간 이렇게 날리는 그런 얼굴의 형을 가졌어요. 그리고 밑에가 둥글어요. 이러면은 사업, 불이 집에 있으면 가만 못 있죠. 막 사방팔방 돌아다녀서 여기저기 막 불 질러야 이 불이 아, 나답구나, 자기 존재감 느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집에 못 있고 가둬놓으면 우울증 생기고, 밖에 막 뛰쳐나가서 돌아다니고 가만 못 있는 거예요. 그냥 안절부절. 애들로 치면 좀 산만한 애들 있죠. 막 정신없어 막 그런 애들 일 수도 있고, 얼굴 자세히 보면 이렇게 넙대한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막 위로 솟구치고 체질에서 좀 땀이 좀 잘 나고 더위를 잘 타거나 그런 기운이 있어요. 그래서 불이 가지고 있는 속성은 내가 불났고 여기도 불질러야 되고 저기도 불질러야 돼. 온 사방을 다 불질러야 속이 편해, 사람은. 그 열정이 상당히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어디 가나 무에서 유를 창조해내는 거지. 불이 없었는데 그 사람이 가면 거긴 불바다가 돼. 그래서 이 영업사업 그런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토성 있죠? 토성은 여기서 이렇게 둥글게, 그러니까 호빵 같은, 전체적으로 좀 둥글, 완전 호빵은 아니죠. 네, 그런 느낌을 좀 가지고 있고, 둥글둥글 넙대한 느낌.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음식 장사해서 돈 버는 사람들이 많아요. 또 부동산이에요. 식부. 자기가 땅을 가지고서도 돈을 벌고 또 음식을 팔아서 그 건물을 사가지고 원조 식당을 이렇게 만들거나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손이 두꺼워. 손이 안 길어. 짧아. 짧고 두툼하면서 이렇게 커, 손이. 그래서 뭐 음식 만들 때 손이 크니까 정이 많고 그래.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얻어먹으려고 붙는 거야. 근데 이제 이런 사람들이 사주가 안 좋아서 뭐 인연법을 잘못 만나서 뭐 결혼을 잘 못했거나 이혼을 했거나 그럴 수도 있죠. 근데 운이 안 좋으면 오히려 이제 돈을 못 벌고 남 밑에서 이제 식모로 있는 경우도 있죠. 그거는 이제 운을 봐야겠지만. 그리고 그 절에 가서 그 공양간 가보면은 거기서 공양간 또 짱이 있어. 거기도 짱이 있고 보조가 있고 그래요. 다 위계질서가 다 있거든. 허다못해 거기 가서 공양간, 공양보살이라도 하고 있는 얼굴이야. 이런 얼굴. 근데 이런 얼굴이 이제 식당 일이나 그런 거를 맡으면은 굉장히 잘해.
이렇게 공양을 하는 그런 것을 좀 타고난 그런 얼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람이 제일 먼저 살아야 되는 게 뭐 부처님의 가르침, 뭐 예수님의 말씀 뭐 다 좋지만 밥을 먹어야 그 말씀이 들리잖아. 네? 그래서 밥을 나눠주는 게 가장 큰 보시예요. 그 아프리카 가면 뭐 더 그렇고 당연한 거고. 근데 우리나라는 옛날엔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먹고 살만하니까 뭐 서울역 가면 다 밥차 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먹는 것보다는 지금은 깨달음의 법, 깨닫는 말씀을 2018 현대 시대에 맞게 딱 풀어주는 그게 이제 밥공양보다 더 높죠. 그리고 이제 이 금성의 기운은 얼굴이 약간 이렇게 꺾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 각이, 특히 턱, 그 턱 관절이 발달이 잘 돼 있고 치아가 커요. 크고 가지런해. 뼈대가 이렇게 통뼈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 그러니까 단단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운동선수 많고, 네. 운동 안 좋아하면 공직자, 군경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또 기계를 다루는 사람, 조금 딱딱한 기운을 가지고 있어. 턱에 각이 이렇게 져 있는 게 특징이다. 생활력이 강해요. 수성은 얼굴이, 턱이 U라인에서 요즘에는 이렇게 V라인으로 가잖아요. 이 V라인. 조금 빼쪽하고 볼살이 없어요. 그리고 복의 기운으로 봤을 때는 제일 복이 약해. 복살머리가 없다고 하잖아요. 그 얼굴이 이게 좋은 게 아닌데 뭐 사사 사이즈 <laughs> 허리는, 얼굴은 또 V라인.
시대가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니까. 근데 복의 관점에 있을 때는 매우 미약하다. 복살머리가 떨어진다. 힘이 없어. 그래서 좀 게을러요. 아침 잠이 많아. 막 이렇게 진취적이고 열정이 있고 꿈이 있고 막 성실하게 막 나아가고 이런 게 좀 떨어져. 약간 흐지부지 형이 좀 있어. 그래서 내조형이에요. 근데 뭐 사업을 잘하든 내조를 다 잘하든 자기가 잘하는 거를 명확히 알고 그거를 제대로 나눠주고 또 본인이 받을 때 사랑을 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알고 이제 하시면 되는 거지. 내조형이고 직업으로 봤을 때는 연구직이 많아. 연구직이 그 영업, 관리 모든 사람들을 안에서 이렇게 소스를 만들어서 연구를 하면서 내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연구형. 연구, 수성은 연구. 또 수성은 물이잖아요. 그래서 물과 관련된. 근데 물이 이제 금성이 없고 토성이 없고 목성이 없잖아. 그러면 그 흐지부지 성향이 좀 있어요. 너무 그 틀이 없이 너무 흐느적거리는 그런 기운이 있어요. 그래서 탁 잡아주는 기운이 좀 필요하거든. 어쨌든 이제 내조형은 왕이 있고 비서한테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고 하면 비서는 그걸 따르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그 사람은 그 역할을 다 하는 거잖아. 이 사람은 그런 포지셔닝을 해 나가시는 그런 이제 얼굴이죠.